시나리오를 처음 쓰면서 어떤 분이 유준이랑 제일 잘 어울릴까 생각하면서 썼을 때 처음 떠오른 분이 이제 도경수 배우님이었어요. 그러니까 되게 분위기가 뭔지 모르게 낭만적이고 또 목소리가 너무 멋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래서 처음 시나리오 쓰고 나서 근데 그 전에 이제 시나리오를 원래 돌리면은 이제 많이 거절도 받고 뭐 이렇게 돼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배우님이랑 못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약간 되게 긴장되는 마음으로 시나리오를 드렸는데 너무 다행히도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런 기적 같은 일이 <laughs> 영화하면서 일어날 수 있나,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. 막상 같이 작업을 하게 되니까 사실은 진짜 시나리오만 보면은 제가 약간 걱정되는 부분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오그라드는 부분을 어떻게 표현하시지? 근데 도경수 배우님이 저랑 얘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정말 그런 대사들을 너무 자연스럽게 바꾸는 방법을 <laughs> 이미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작업할 때도 너무 믿음직스럽고, 네, 너무 좋았습니다.